뭐예요?
오늘요?
아, 고마워요.
아, 저도 뭐 뭘 하는지는 모르고 일단 오긴 왔는데. 어, 이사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힐링 요가라고 아시나요?
굳이 요가를 여기서
나마스테.
아니 뭐 빛이 빛이 막 이렇게 막 내리시는데.
아.
아니 근데 그 지우사원 그때 약간 귀신
그러니까요. 제가 봤을 때 한 두세 번 본 것 같거든요.
나마스테. 자, 첫 번째 동작. 바따 코나 아사나.
바타코다 아사나.
우파비스타, 우바야 자누 프라타 사리.
뭐 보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자세를 좀 도움을 드릴 거예요.
자세 이름이 뭐라고요?
바타코나 아사나.
그거 다음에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자, 갈게요. 자, 양손 팔 앞으로. 자, 그대로 상체 숙입니다.
조심.
그쵸. 어, 숨 들이마시고 아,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자, 산티 산티 평화.
산티 산티 브라트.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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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세사리, 머리 액세서리.
머리 어. 브릿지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예? 고양이 자세. 비...
이달라 아사나.
비탈라 아사나 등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야옹.
야옹.
자, 반대. 아,
음메.
고양이.
고양이.
야옹.
야옹.
소.
음메.
좋아요. 고양이.
형준아, 보여줘, 형준아.
야옹, 음메, 야옹, 음메, 야옹, 음메, 야옹, 음메, 야옹.
자, 그만.
아, 현타 오겠다.
빼고. 여기까지 닿기 때문에 징그러울 수도 있어요. 자, 혀를 길게 빼고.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어머, 어머, 어머. 자, 모두 연...
뭐 드셨어요, 의사님?
우와!
물고기 시...
우와!
어, 연주 씨 너무 잘하시네요. 포타 아사나.
라차카토타 아사나.
라차카포타.
라차카포타 아사나.
자, 오른손 이렇게 크게 돌려서 오른발 잡고.
우와. 우와. 우와, 저 어떻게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야, 형준아.
와, 우리 지우 사운드 좀만 있으면 머리 감겠는데요?
흐차, 흐차, 흐차. 자, 한번 해보실까요? 다치지 않게.
그차. 아이고. 네.
쉽지 않네요. 집에 가고 싶어.
통할 수 있도록 살짝 벌려주시고. 자, 모두 눈 감아주세요. 숨 쉬고 내뱉, 내뱉고.
아, 떠봐라.
눈 떠봐봐요.
일어나도록.
네, 우리가 가자.
일어, 일어, 일어나자고.
덮어드려야겠다.
아, 이게 다, 이게 다 하나씩.
아, 그러게. 아, 이, 이불, 어, 담요.
아, 추우니까. 그래도 발가락은 숨 쉬어야 되니까.
이렇게.
네.
일단 우리 좀 가서 좀 쉬고 있자고요.
그래요.
아, 예, 쉬, 쉬고 있자.
네.
아우, 어떻게 이렇게 숙면을 취하시는지 모르겠네.
두 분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어? 어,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회의를 좀 빨리빨리 해볼까?
자, 뮤지광 컴퍼니.
어우, 예.
아, 저.
본인만 조금 정상인 사진을 쓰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것은 아 제가 제일 못 나온 사진입니다. 이게 제 그냥 제가 만든 피피티니까 제 맘대로 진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차례인데요.
아,
특별히 자문위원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몬스타엑스 주헌님, 주헌님.
아, 반갑습니다. 네. 이기광 씨.
저요?
예. 그 왜 글로벌 진출을 하고 싶으시죠?
아, 뭐 그걸 떠나서 몇 년 차시죠?
예. 아, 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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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이.
아, 예.
아니, 아유, 아유, 이거, 아유, 무릎 닳겠어요. 아유, 아유, 네.
아.
뭐 콜라보레이션 음원이라도 하나 내면.
뭐, 이, 이달의 몬스타라든지,
이달의 몬스터요.
몬스타 소녀, 뭐 이런 것도 괜찮고. 그때 히트곡이 심장이 없어였잖아.
자신이 없어 어떠세요? No confidence. 뮤지만 없어는 괜찮은데요.
어.
그 랩으로 잘 나올 것 같은데.
이 이사가 투자 쪽으로 한번 같이 투자를.
아니면 사외이사님이 그 트럭을 한 대 사주시는 거는.
그것도 괜찮네요.
아니, 그 트럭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사님만 믿겠습니다.
아, 집 빼면 되죠, 뭐.
아, 아, 예, 예.
오오오오.
저 어디로 가는 거야?
누구나 기다려라! 내가 하늘 끝까지 간다! 샹샹샹 니모도 샹샹 하지 뭐지.